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제가 지금 서 있는 밭은요, 이제 국내, 자, 국내 최다, 최다는 자신, 자신
뭐?
있습니다. 자, 나아가서 세계 참외 최다수확을 하기 위해서요, 제가 이제 참외 세 개를 심어 놓고 천 개 따기 도전에 들어간 참외 농장이고요. 자, 참외를 이제 일반 바닥에서 심는 게 아니라 이런 그물망을 이용을 해서 천장, 자, 여기 사람이 매달려도 까딱없게,
자기라고 하는 거지. 백 킬로그램 이상 되는 아저씨가 와서 매달려봐.
자, 일 점 오 톤, 이 톤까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넓은, 아, 이, 거의 십 미터 가까이 되는데 이 톤이 매달, 참외가 이 톤이 매달려도 까딱없게 설치,
자기가 이렇게 부실한 사람이 매달리니까 끄떡없다고 그러는 거야.
설치를 해놨고요. 자, 오늘은 천 개, 세 개 심어서 천 개 도전을 하는 참외밭이, 자, 지금 중간 점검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잠깐 보여드리고요. 예, 적심, 순치기 뭐 그런 거를 어떻게 했고, 또 세 가지로 조금씩 조금씩 틀리게 했어요. 자, 틀리게 했는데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자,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요, 첫 번째, 첫 번째 참외입니다. 첫 번째 참외. 자, 여기서 참외가 어미순이 쭉 올라가면은요, 아들순 두 개만 남겨놓고 위에서 그냥 어미순을 뚝 잘라버렸습니다. 자, 저희는 터널 재배를 하기 때문에 뭐 장, 장사를 하시는 분들 아니면 이제 일반 텃밭에 키워서 따먹는 분들하고는 이제 다 방식이 좀 틀려요. 자, 일단 그물로 타고 올라가게 해야 되기 때문에 아들순 뭐 몇 번째까지 띄고 뭐 잘라라 뭐 저는 그런 거 싹 무시를 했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아들순 두 개를 딱 남겨 놓았고요. 자, 이렇게 딱 보시면은 여기가 아들순입니다. 아들순 한 요 정도 올라와서 한 오십 센티미터 지면에 올라와서 딱 적심을 해줬고요. 손자순을 갖다가 딱 네 개씩만 남겨놨습니다. 네 개. 네 개씩 남겨놨고요. 보면은 여기가 아들순, 여기가 지금 뻗어 나가고 있는 게 손자순입니다. 손자순. 손자순이 뻗어 나가고 있는 거고요. 손자순이 뻗어 나가면서 이제 참외가 하나 둘 달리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들, 아들순을 적심을 한 게 손자순이 쫙 뻗어 나가면서 여기는 또 증손자 순이 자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천정 터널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좀 테스트를 조금씩 틀리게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손자순이 네 개씩 남겨놨더니 약간 아들순을 두 개를 남겨놓은 거는 약간 부실한, 약간 부실하다 라는 표현이 맞겠죠, 뭐. 자, 그 정도로 이제 자라고 있고요. 자, 얘네들을 아들순을요, 아들, 아, 이 얘가, 얘가 지금 손, 아, 헷갈려 죽겠어. 손자순이 여기까지 자랐거든요. 아들순에서 적심을 해줘서 또 손자순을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 아들순 두 개 남겨놓고 이제 손자순을 키우는 거는요, 적심을 안 해줄 거예요. 왜냐하면 천장을 올려야 되니까 저희는. 그러니까 적심을 하지 않고 일단 손자순이, 아씨, 헷갈려 죽겠네. 엄마 손, 아들 손, 아들 손, 손자순, 아, 증손자순. 자, 증손자순이요, 손자순이 자라면서 쫙쫙 쫙쫙 지금 뻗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가보면, 아, 헷갈려 죽겠어. 엄마, 아들, 손자, 증손자. 자, 그리고 여기는요, 딱 세 개를 남겨두었습니다. 세 개. 하나, 둘, 세 개. 세 개를 남겨놓고 적심을 해줬더니요, 쭉 아들순이 자라고 있습니다. 자, 세 개를 남겨놓고 저기 방금 전에 보셨던 거랑 마찬가지로요, 한 이 정도 거의 같은 위치에서요, 엄마순, 아들순을 갖다 적심을 해줬더니 지금, 지금 손자순이 쫙쫙 자라고 있고, 이제 첫 번째 본 것처럼 마찬가지로요, 엄마순, 아들순, 손자순이 자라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참외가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달려 있고, 여기도 달리기 시작하고, 여기도 조금 달리기 이제 자, 달려서 이제 자라기 시작을 하고, 또 여기도 아들손, 손자순이 자라면서 여기서 이제 두 개가 달리고 있고, 자, 여기도 달리고 있고, 손자순이 자라면서 수박이 달리고 있고요.
수박.
손자순이 달리면서 여기는 증손자순까지 많이 달려 있습니다. 자, 증손자순이 짝짝짝짝 키우면서 증손자순이 또 자라면서 또 고조순이 나오고, 고조순이 고고조순이야?
몰라.
하여튼 그렇게 이제 우후죽순 자라게 만들어 주었고요. 자, 얘네들도 높이는 거의 두 개를 남겨놓은 거나 세 개를 남겨놓은 거나 높이는 차이가 없지만, 일단 수확량에서는 아들순 세 개 남겨놓고, 그 다음에 손자순을 네 개씩 남겨놨더니요, 열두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손자순이 열두 개가 벌어지면서요, 아니네, 엄마 손, 아들 손, 어, 손자순이 열두 개가 벌어지, 해, 자기가 해봐.
아,
엄마, 아들, 손자, 어, 엄마, 아들, 손자, 증손자 얼마나 헷갈린지 알아?
뭐가 헷갈려?
자, 제가 지금까지는요, 상황을 딱 봤을 때 참외가 길이, 크기 자라는 것도 적당하면서 제일 많이 달릴 것 같은 경우는요, 일단 아들순 세 개, 손자순을 네 개씩 남겨놓은 게 가장 많이 달릴 것 같습니다. 이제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현재 지금 상황에서는 얘네가 제일 일단 마음에 들고요. 자, 요쪽, 어?
적당해 보여. 딱, 딱 좋아 보여. 적당해 보여.
어, 딱 안정돼 보이고요.
어, 안정돼 보여.
자, 여기 이쪽으로 와보시면 네 개를 남겨 놓았습니다. 아들순 네 개. 자, 아들순 네 개를 남겨 놓았고요. 아들순 쫙 네 개씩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네, 네 개를 키운 데서는요, 요 위로 더 올려주려고 아들순을 아까는 이제 두 개, 세 개 남긴 거에서는 밑에서 잘랐는데 이 네 개 남긴 쪽에서는 위로 한번 키워보자.
위로.
그리고 여기, 여기에서 아들순을 딱 자르니까요, 손자순이 이렇게 길게 이제서야 자라고 있고요. 자, 여기도 가위 것도 아들순을 적심을 해준 거고, 적심을 해서 왜?
가만있어. 벌. 벌.
아들순을 적심을 해가지고 손자순이 이렇게 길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손자순이 나오면서 또 여기서 수박이 달리기 시작을 하고요. 자, 아, 참외.
수박이래, 아까부터 왜. 자기 수박 두 번 얘기했어요.
아, 수박은 저기 있는데.
자꾸 수박이 머릿속에 있나 보네.
자, 그리고 가운데 두 개는요, 일단 키를 높여주려고 일단 아들순을 적심을 안 했어요. 그랬더니 가장 일단 높이 치고 올라갔고요. 손자순이 이제서야 이제 조금씩 자라고 있습니다. 얘네들도 옆으로 쫙 퍼질 거고요. 자, 그리고 얘네들은 상황을 봐서 아들순이 여기 위로 올라오잖아요. 올라오면 적심을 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손자순을 갖다 쫙 펼쳐질 생각입니다. 펼쳐줄 생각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어떻게 뭐 밑거름이나 추비나 그런 걸 어떻게 했냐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 진짜 아직까지는 지금 자, 자리를 잡고 자라고 있는 단계인데요. 저희가 딱 봤을 때 저희가 되게 놀랬던 게요, 이파리가요 되게 두꺼워요. 되게 두껍고, 어, 줄기도 되게 두껍고 지금 건강 상태는 최고입니다.
줄기도 두껍지.
자, 밑거름은 여기에 이제 참외, 수박, 뭐 토마토, 가지, 오이, 호박, 고추 뭐 그런 거를 심는 하우스이기 때문에요, 거름을, 밑거름을 엄청 뿌렸어요. 소똥을 엄청 뿌려준 상태고 밑거름은 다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비, 추비는 위에다가 뭐 별도로 하지는 않았고요. 영양제 같은 거 고추나 뭐 오이거나 뭐 그런 거 줄 때, 어?
관수. 관수를 줬잖아.
관수, 그래, 관수로도 엄청 들어갔고요. 또 엽면 시비도 엄청 했습니다. 자, 일단 저희는 뭐 수박이나 뭐 참외 뭐 거름이 너무 많이, 많아야 되네, 안 많아야 되네 막 그런 걸 떠나서요. 일단 터널 재배니까 일단 순을 갖다가 여기 터널 천장으로 다 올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관수, 엽면 시비 엄청 엄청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기적으로 뭐 노균병, 흰가루병 뭐 그런 거를 방제를 해줬고, 지금 현재 이파리가 최대한 바닥에서 겹쳐지지 않게 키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터널로 그물로 해서 올리는 거고요.
참외를 바닥에서 만약에 키울 때 막 적심 함부로 해주고 그러면 하나 지나가고 그 위에 또 겹쳐지고 또 겹쳐지고 그러면 바람 안 통해서 따기도 전에 다 병나서 죽을 수도 있, 있습니다.
기억나?
자, 그래서 이제 병이 최대한 나지 않도록 이파리가 땅에서도 최대한 많이 겹치지 않게, 뭐 만약에 흰가루병이나 뭐 이상, 뭐 노균병 같은 게 왔다 그러면 보이는 즉시 따가지고 폐기 처분. 그리고 이제 뭐 그거예요. 주기적으로 병충해 관리 해줬고, 영양제, 뭐 관수, 엽면시비 지금 엄청 엄청 해대고 있습니다. 자, 제가 봤을 때는요, 특별한 상황이 뭐 변수가 생기지 않는 이상, 뭐 작년처럼 해가 뭐 보름 한 달 가까이 뜨지 않고 맨날 비가 오면은요, 아무리 좋은 영양제 뭐 별짓 다 해도요, 얘네들이 병이 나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런 자연적인 변수 또는 잘못해서 병이 왕창 들어서 죽지 않는 이상은요, 이렇게 터널을 재배를 하면 제가 봤을 때 올해 천 개 이상은 무난히 넘길 거라 생각을 하고요. 국내 최다 수확 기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딱 세 개 심어갖고, 그러면 세 개 나누기 딴 거 하면은 이제 하나에 삼백 개 이상, 오백 개까지 되지 않을까, 하나에. 자, 천 개를 넘어서 천오백 개 수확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 한번 해보겠고요. 진짜 앞으로 수박이며 참외며 뭐 저 호박도 있네, 고추, 오이 뭐 그런 걸 떠나서요, 아 저기 다 합쳐서 입이 쩍 벌어지는, 자, 저희 텃밭 농장이 되도록 한번 열심히 노력해 볼 테니까요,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보, 얘네도 천 개 딸 수 있을 것 같아?
적심을 무지하게 해.
아니, 얘네들 일단 올려야지.
작년처럼.
자, 제가 지금 여기서 지금 원래는 땅에다 심었으면 적심을 해줘야 되는데, 적심을 해주지 않는 이유는요, 위로 올려야 돼요, 올려야 돼.
아, 그것도 있고 작년에 무작위로 했더니 어마어마하게 그냥 커져가지고 병 났잖아.
그래, 바닥에서 깔려가지고. 응. 자, 경험이지.
다 경험이야.
자, 반드시 참외 세 개, 세 개에서요 심어가지고 천 개 이상 따도록 화이팅 한번 해자요. 아이,
또 무슨 화이팅이야. 맨날.
나 밥 줘.
밥 먹어야지.
응.